안녕하세요. 황후대신당입니다. 기해년 들어서 띠별로 금전운의 운세를 한번 알아볼까 해요. 이제 하반기가 들면서 금전운이 아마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한 띠 한 띠 금전운의 운세 한번 봐드릴게요. 쥐띠들의 한번 운세를 알아볼게요. 금전운이라면은 뭐 우리 세상사 살아가는데 금전이 제일 궁금하잖아. 쥐띠들 올해 운세로는 쥐띠들이 그렇게 금전의 하락을 띄우는 해운년은 아니에요. 지금 음력달로 6월이고 좀 있으면 이제 7월달로 접어드는데 7, 8월 달에 물론 뭐 직장인들이야 월급으로 인해서 생활을 한다 하지만 또 보너스라는 것도 있잖아. 뭐가 됐건 성과가 좋아서 보너스의 운도 들면 좋겠고, 일단 20, 30대들은 직장이든 어디든 이렇게 금전운으로, 근데 버는 것보다 또 나가는 돈이 없어야 되는데 그 20, 30대는 좀 나가는 돈이 많아나서 마이너스가 좀 보이지 않을까 싶어. 그럴 때는 지금 지갑을 좀 잘, 주머니 돈을 좀 잘 챙겨갔으면 좋겠어요. 또 40대, 50대 쥐띠들의 금전운이랑 7, 8월 달, 7, 8월 달, 그리고 11월 달 요렇게 금전운이 좀 상승을 띠는 운세인데, 만약에 사업을 하신다던가 아니면은 뭐 자영업 쪽으로 본인의 장사를 하시는 분들, 손님이 좀 많이 따라들어야 자영업 쪽에는 이렇게 문전이 열릴 거 아니에요. 사람들이 좀 많이 수가 따라든다. 그거는 즉 금전도 같이 따라든다인데, 때때마다 사람들의 사주마다 그 달수에 안 좋은 수가 들었을 때 문전이 막힐 수도 있는데 그거는 개개인마다 차이는 있어요. 이거는 그냥 띠별로 총운으로 봤을 때는 40, 50대들은 6, 7, 8월 달 그리고 10, 11월 달 이렇게 금전운의 운세가 띈다고 보시면 돼. 총운 쪽으로 봤을 때는 쥐띠들이 하반기 들어서 금전으로는 그렇게 힘든 고비는 없을 듯 하나 다만 이제 20, 30대만 좀 나가는 돈에 대해서 주머니를 새는 돈만 좀 잘 지킨다 하면 금전이 또 쌓여들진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만약에 문서로 이동을 하신다는 거, 뭐 매매를 해서 아니면 집을 가지고 있던 거 팔고 이동을 하실 계획이 있다 하시면 좀 좋은 달수에 금전이 좀 따라드는 수에, 그래야 집을 팔아도 내가 팔아도 남는 게 있어야 되고, 그거에 대해서, 그리고 가게 쪽은 뭐 권리금이 있다 하면 권리금에 손해도 없이 나가야 되잖아요. 그런 걸 달수를 좀 잘 맞춰서 움직이거는 8월 달이 좋고, 그리고 10, 11월 달 요럴 때 같이 이렇게 좀 좋은 달수에 또 움직이다 보면 따라드는 손실은 막고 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
쥐띠들의 초운 쪽으로 이제 하반기 초운 쪽으로는 금전운은 좋으니 그렇게 뭐 금전에 그렇게 막막함은 안 가졌으면 좋겠어. 답답하신 분들 뭐 할머니랑 의논해봐야지 않겠어요? 그러니 상담 문의 또 주시고 하반기 잘 마무리하고 기해년 잘 마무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